7장 내용. 제가 7 곱하기 2는 7이 14 그랬죠. 그죠? 그래서 7장하고 14장에 14에 관한 게 나온다. 14만 4천 명에 관한 거, 구원받은 14만 4천 명, 그리고 흰옷 입은 많은 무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하늘의 모습을 보여주었죠. 하늘의 모습. 근데 오늘 여기 8장에는 나팔을 불 때에 일어나는 재앙을 이야기합니다. 자, 1절 한번 볼까요? 일곱째 인을 떼실 때. 자, 6장에는 몇 번째 인을 뗐습니까? 6장까지에서는 몇 번째 인을 뗐죠? 6장 12절을 한번 가볼까요? 6장 12절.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 여섯째 인을 뗐어요. 첫 번째부터 여섯째까지 인을 다 뗐거든요. 그리고 이제 8장으로 다시 가보면 이제 일곱째 인을 뗀다는 거예요. 일곱째 인을 떼실 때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하늘이 고요하는데 한 30분 정도 고요했다 그랬습니다. 내가 보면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일곱째 인을 딱 뗐는데 한 반 시간 정도로 고요하더니 갑자기 또 일곱 천사가 뭐를 받아요? 일곱 나팔을 받아요. 그러면 일곱째 인을 딱 뗐을 때에 거기에 따른 어떤 뭐 재앙이라든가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그러니까 일곱 인을 뗐을 때에는 다시 일곱 나팔의 재앙이 시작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첫째부터 여섯째까지는 하나하나 다 나름대로 내용이 있는데 일곱째 인을 뗄 때는 내용이 없어요. 그리고는 그냥 일곱 재앙, 일곱 나팔 재앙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마지막 일곱째에서는 일곱 나팔 재앙이 나오고 뒷부분에 가보시면 또 일곱 나팔을 딱 불었는데 내용이 없어요. 그리고 다시 일곱 대접의 재앙이 나와요. 그러니까 일곱이라고 하는 건 뒤에를 자꾸 이렇게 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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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를 볼 때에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재앙인데 이 세 가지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연속되어지는 것이기도 하고 일곱 인을 조금 더 다르게 표현했을 때 일곱 나팔이 되기도 하고 또 일곱 나팔을 다르게 표현했을 때 일곱 대접 재앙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하여간에 세상에 일어나는 어떤 재앙에 관한 이야기로 보시면 될 겁니다. 자, 3절로 가봅니다. 또 다른 천사가, 지금 일곱 나팔을 받은 천사가 있고요. 3절에는 또 다른 천사, 그 일곱 천사 말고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제단인데 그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금향로라는 건 향을 이렇게 담은 그릇이죠. 금향로는 금으로 만든 거예요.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거기에 많은 향을 받았는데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하나님 보좌 앞에 있는 금제단에 이 향을 드리기 위해서 금향로를 받았는데 무엇과 합하여서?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자, 4절에 보면 향연은 뭡니까? 이게 저 연기죠, 연기. 그 향의 연기가 위로 올라가요. 근데 무엇과 함께 올라갑니까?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어디로 올라갑니까? 하나님 앞으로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보십시오. 하나님에게로 올라갈 수 있는 것이 오직 뭐만 있는 겁니까? 사실은 기도밖에 없는 거예요. 기도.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로 올라갈 수 있는 것은 기도입니다. 근데 사실 성경에서 말하는 기도는 우리가 여기 앉아서 하는 기도만 기도는 아니에요. 그죠? 그 이상의 삶이 기도죠. 항상 기도하라 그랬잖아요. 어떻게 항상 교회에 와가지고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기도만 합니까? 그러니까 항상 기도하라. 주님 말씀하시는 기도는 우리의 삶인 거예요. 삶이 기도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도적인 삶을 하나님이 받으십니다. 그걸 받으시는 거예요. 근데 자, 그 기도를 이야기하고 있고 5절에 보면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그 제단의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으니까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뭔가 그냥 완전히 그냥 큰 어떤 무서운 어떤 일들이 이렇게 자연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어떤 자연적인 재앙이 오는 것을 암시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일곱 재앙이 내리기 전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받으신다고요? 먼저 성도의 기도를 받으신다는 거예요. 자, 5장으로 한번 가봅니다. 6장을 한번 보세요. 6장. 6장 1절에 보면 인재앙이 나옵니다. 그죠? 6장에는 6가지 인의 재앙이 나와요. 인을 뗄 때 재앙이 하나씩 나오고 무슨 말이 나오고 무슨 말이고 무슨 말이 나오고 뭐 그런 얘기 쭉 있잖아요. 근데 5장 8절 한번 보십시오. 5장 8절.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인이 써있는 이름을 취하는 건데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받았으니, 향이 가득히 있는 금대접을 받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향은 뭐예요? 성도들의 기도라는 거예요. 그 향이. 그리고 나서 6장에서 일곱 인재앙이 나옵니다. 그러면 성경에 보니까 재앙 앞에 항상 뭐가 나왔습니까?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 다가오는 재앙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오직 뭐라는 겁니까? 기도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의 기도를 부탁하실 때 뭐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해라. 그래서 기도해야 시험을 이길 수 있고 기도해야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여기 환난이 막 다가오는데 이것을 이기는 방법은 결코 우리의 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에베소서에서 우리의 싸움은 뭐와 뭐의 싸움이 아니라고요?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다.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고 정사와 권세 잡은 자들과의 싸움이라는 영적인 싸움인데 그 영적인 싸움을 승리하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성령의 갑옷을 입고 그 다음에 무시로 그랬어요. 예전에 성경에는 무시로 항상 기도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가 있는 교회가 정말 어떤 시험이라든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또 기도하는 분들이 이길 수 있어요. 우리 안에 환난이 다가오거든요. 왜? 예수 믿기 때문에 환난이 다가오기도 하고 또 뭐 세상의 여러 가지 때문에 환난이 다가오는데 그걸 이기는 방법은 오직 한 가지, 기도입니다. 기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자, 그리고 8장에서 좀 보겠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께 좀 주물러 주실까요? 한번 좀 옆에 있는 분 한번 좀 주물러 주시죠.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랑합니다. 그리고 하여튼 이 오후 시간에 예배 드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꼭 이 시간에 하고 싶은 그 성경의 한 구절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아담아 뭐라 그러죠? 그 다음에 아담아 그러고 부르고 내가 어디에 있느냐 꼭 부르시오. 아담아 내가 어디에 있느냐, 다들 어디 갔느냐. <laughs> 이 자리가 은혜 자리, 축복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네, 항상 콩나물에 이렇게 물을 부어주면 다 빠지는 것 같지만 콩나물은 자라거든요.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 하나님 주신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잘 몰라요. 근데 나중에 어느 순간에 보면 아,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그러니까 그 예배 드리는 것. 한국 교회가 힘을 얻는 거는 저는 성경 공부도 성경 공부지만 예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예배를 잘 드리는 것이 결국은 힘을 얻는 방법입니다. 이제 우리는 한국 교회가 이전에 성경 공부를 많이 못했기 때문에 예배 속에서 설교를 통해서 뭐 성경 공부하잖아요. 지금도 사실 마찬가지로 보면 성경 공부 비슷한 거예요. 근데 이게 우리에게 힘이 되니까 예배 가운데. 근데 예배를 등한시 여기면 자칫 잘못하면 지식으로만 흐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예배하는 분들이 귀하고 소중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다 기억하니까 하여튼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laughs> 자, 몇 가지 나팔 재앙을 좀 볼게요. 나팔 재앙. 나팔 이렇게 뿡 불잖아요. 민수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시내산에 있다가 이렇게 광야로 출발을 하거든요. 뿡 나팔을 불고 출발을 하는데 그 나팔이 뭐냐면 신호의 신호. 신호. 나팔을 어떻게 불고 어떻게 불고 어떻게 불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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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라. 뭐 이제 그 신호인데 여기서도 나팔이 마찬가지로 뭔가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팔 부는 것처럼. 그래서 이 나팔 재앙을 통해서 나팔을 불 때 어떤 어떤 일이 일어나는데 첫 번째 한번 봅니다. 6절, 7절, 7절 한번 같이 읽을까요? 7절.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짐에 땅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수목의 3분의 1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자, 하늘에서 우박이 떨어지는데 그 우박에 뭐가 섞여 있습니까? 피가 섞여 있어요. 그리고 우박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불이 떨어지고 있죠. 성경에 보면 우박이 떨어지는 사건이 사사기에도 있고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어디에 그 우박이 떨어지는 사건이 나옵니까? 10가지 재앙, 애굽에서 하나님이 우박을 떨어뜨리죠. 갖고 막 동물들이 그거 맞고 죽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냥 우박이 아니라 어떤 우박이에요? 피 섞인 우박, 피가 섞여 있는 우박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우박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불도 같이 떨어지고 막 하늘에서 우박과 불이 막 툭툭 떨어지는데 거기 피가 섞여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그런 어마어마한 재앙이 땅에 떨어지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땅의 3분의 1이 타버렸어요. 수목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상상할 수 없는 어떤 재앙들이 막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재해 같은 게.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자연재해죠. 땅에 막 하늘에서 막 불이 떨어지기도 하고, 이걸 뭘로 얘기해야 됩니까? 하여튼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근데 이제 뭐 이거를 영적으로 우리가 좀 볼 수도 있는데 그냥 넘어갈게요, 먼저는. 자, 두 번째 8절에 보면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까 불 붙는 산과 같은 것이 산에 막 불이 붙었어요. 산에 불이 붙은 게 뭐 같습니까? 산에 불이 붙는다. 뭐같이 느껴지세요? 불 붙는 산. 뭐가 있습니까? 막 용암이 막 들들 끓어오르잖아요. 마치 화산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느낌 들죠, 그죠? 그런 것들이 어떻게 해요? 바다에 던져짐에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그 애굽의 그 재앙에 물이 피가 되는 게 있잖아요. 그죠? 그건 재앙이잖아요. 막 바다의 물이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이 3분의 1이 죽고 배들의 3분의 1이 깨져버리고, 그러니까 바다에 또 재앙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에 재앙이 임하고 바다에 재앙이 임하고, 그 다음에 10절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는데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 떨어진다. 그러니까 별에 막 이렇게 불이 있는 거예요. 막 이렇게 휙 하면 뒤에 불꽃이 확 따라오는 거예요. 이게 유성입니까? 뭡니까? 최 집사님. 아유, 우리 나한테 막 별이 이렇게 하늘에서 떨어져요. 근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얼마 전에 뭐가 운석이 떨어진 적이 있죠. 그죠? 운석이 떨어져도 난리인데 만약에 별이 그냥 하나가 딱 떨어지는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무섭습니까? 뭐 지구가 뭐 하니 어쩌니 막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근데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확 하늘에서 떨어져 가지고 어떻게 해요? 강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강이 어떻게 됩니까? 이 별의 이름은 쓴 쑥이라. 쓴 쑥, 쑥인데 쓰다 그랬어요. 더 쓴 쑥이라. 물의 3분의 1이 이 쓴 쑥, 이 별로 인하여서 어떻게 돼요? 쓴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별이 떨어졌는데 그 별을 쓴 쑥이라고 얘기했고, 그 별이 강과 물샘에 떨어지니까 물샘은 근원이잖아요. 거기 떨어졌는데 그 물들이 어떻게 됐느냐? 쓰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물을 먹는 사람마다 어떻게 됐다고요? 죽더라, 죽더라. 그러니까 물이 또 재앙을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이, 바다가, 그 다음 강이나 물들이 완전히 재앙을 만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2절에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3분의 1과 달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 그 3분의 1이 어두워지니, 그래서 낮 3분의 1이 비추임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그러니까 해와 달과 별이 빛을 잃어버린 거예요. 3분의 1 정도의 빛을. 그리고 나니까 세상이 어떻게 됩니까? 어두워지죠. 한 3분의 1 정도 어두워지는데, 그래서 낮에도 비추임이 없고 밤에도 그러하더라. 자, 한번 보세요. 첫 번째 딱 나팔을 보니까 어떤 재앙이 있어요? 하늘에 우박이 떨어지는데 그 우박에 뭐가 섞였어요? 피가 섞이고, 우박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불이 함께 떨어지니까 그 불에 의해서 땅이 탔어요. 3분의 1이. 근데 땅이 타니까 뭐도 타죠? 나무도 타고 풀도 타고, 그죠? 3분의 1. 두 번째 재앙은 어떤 재앙이죠? 산 같은 것이, 불 붙는 산 같은 것이 바다에 떨어졌어요. 그랬더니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그래서 바다에 사는 생물 3분의 1이 죽고 배도 파괴가 되고. 세 번째 나팔을 보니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강이나 물샘에 떨어지니까 3분의 1이 어떻게 돼요? 쓴 쑥이 돼요. 그래서 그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 죽었더라.
네 번째 나팔을 보니까 해, 달, 별의 3분의 1이 어두워져서 세상이 어두워지더라. 빛을 잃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보세요. 여기 뭐 우박이 떨어지고 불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산 같은 것이 바다에 떨어지고 별이 떨어지고 해달 별의 3분의 2 빛을 잃었다. 이 쭉 보면 이것이 단순히 작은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큰 어떤 그런 부분으로 보이죠. 그죠? 그러니까 인을 얘기할 때는 뭐 말이 나와서 무슨 검은 말이 나오고 무슨 말이 나오고 무슨 말이 나오고 정도 했는데 이제는 이거는 우주적인 사건인 거예요. 막. 그러니까 그만큼 재앙이 크다라는 거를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주님이 오시기 전에 이 종말의 때에 막 일어나는 일들이 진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 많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우주적인 것처럼 큰 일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어지고 그것을 보면 아, 주님의 때가 가까웠다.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13절을 봅니다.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공중에 샥 하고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독수리가 엄청나게 빠르게 날아가잖아요. 또 시체도 먹기도 하고 이 독수리는 심판을 선포하는 존재를 의미합니다. 근데 그 독수리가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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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가 있으리라. 땅과 하늘을 이야기하는데 땅을 우리가 사는 땅으로 볼 수도 있지만 여기 땅에 사는 자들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없는 자들일 수 있어요. 땅이라는 것 자체가. 그래서 화, 화, 화가 있을 것이다. 그러면 네 개의 나팔을 불었으니까 나머지 몇 개 나팔이 남아있는 거죠? 세 개 나팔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뒤에는 더 무서운 나팔 재앙이 있을 것이다라는 것을 미리 예고해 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잠깐만 하고 마칠게요. 자, 여기에 보시면 피 섞인 우박이나 불이나 큰 산과 같은 것 또는 횃불 따른 큰 별, 해, 달, 별 이것들을 쭉 보면은 어떤 것들을 우리에게 암시해 주냐면 영적인 타락을 암시해 줘요. 영적인 타락. 떨어지죠. 떨어지는 것. 그렇지 않아요? 대부분 다 보면 위에서 아래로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죠? 그건 뭐냐면 타락을 보여줍니다. 영적인 타락. 성경에 별, 그러니까 1장입니까? 2장이 요한계시록 1장입니까? 2장입니까? 거기 보면 1장 끝부분에 보면 교회를 뭘로 표현하고 있죠? 교회를 촛대. 그죠? 일곱 촛대, 일곱 교회. 그 다음 일곱 별, 별은 뭐죠?
별은 사자라고 그랬죠. 사자, 목회자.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보면 큰 별이 떨어졌다. 해 3분의 1이 빛을 잃었다. 달 3분의 1이 빛을 잃었다. 별 3분의 1이 빛을 잃었다. 이런 거 보면 교회나 성도들이 뭐를 잃은 거예요? 영적인 빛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늘에서, 자 보세요. 10절에 셋째 천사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졌어요. 큰 별이. 어떻게 보면 여기 큰 별이라고 얘기하는 건 유명한 목회자들일 수 있어요. 부흥강사 같이 유명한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떨어져요. 떨어졌더니 그게 어디 떨어집니까? 강이나 여러 물샘에 떨어졌어요. 물이 쓰게 됐어요. 그 물을 먹었더니 어떻게 되었더라? 죽었더라. 영적 타락, 그리고 그것들로, 그런 것들로 인하여서 사람들이 영적으로 죽는 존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도 갑자기 이단이 되는 사람 많죠. 뭐 그냥 옛날 얘기하면 박태선 같은 분, 진짜 뭐 저도 얘기만 들었지 여의도의 백사장에서 수많은 사람 모여놓고 부흥회도 하고 기도하면 병도 낫고, 그런데 어느 순간 딱 타락해가지고 지가 예수가 되고 전도가 뭐 천부교 만들고 뭐 그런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지금 시대에도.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타락으로 인해서 진리가 왜곡되어지고 타락하고, 그래서 그 진리를 받아가지고 타락한 사람 많단 말이에요. 신천지나 결국 다 똑같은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 8장에서 이것이 그냥 글자 그대로 어떤 자연적인 어마어마한 큰 재해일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걸 통해서 뭘 보여주냐면 마지막 때에 영적인 타락이 엄청나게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그 가운데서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사람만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큰 거 좋아하지 마시고 무조건 유명한 거 좋아하지 마시고요. 제가 그런 말씀 드리지만은 교회나 목회자는 크고 작은 것을 가지고 판단하는 거는 진짜 어리석은 짓입니다. 같이 공부했던 목사님들 가운데 정말 진실하고 실력 있고 뛰어난 분들이 개척교회 하는 분 많아요. 뛰어난데 전혀 사람이 안 가잖아. 그러니까 개척교회를 하면 아무리 애를 써도 안 되는 게 많아요. 10교회를 해도 8교회가 문을 닫아야 되고, 실력이 없어서 아니거든요.
또 진실하게 바른 말을 설교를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귀를 막아버린 것도 있고. 그러니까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면 마지막 시대에는 진리의 타락이 있다는 거예요. 교회의 타락이. 여기 배가 깨진다. 성경에서 배는 교회를 상징하기도 해요. 노아의 방주. 그죠? 깨져버려요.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영적으로 아주 혼탁해지는 시대 속에 있더라. 그때에 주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영적으로 깨어서 진리를 분별하고 우리가 깨어 기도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떨어지지 않고 타락하지 않도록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됩니다. 목회자만 깨어 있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깨어 있을 때 바른 진리 그리고 바른 교회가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교회가 진리가 바로 서 있는 교회, 여러분들이 참된 진리를 붙들고 살아가는 그런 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은 우리 교회가 옛날에 여기에 있을 때나 지금 여기 있을 때나 그 교회가 똑같은 교회예요. 뭐 교회가 건물이 든든한, 이렇게 뭐 반듯하다고 해서 아, 저 교회가 뭐 좋아진 교회다, 좋은 교회다, 그거 아니고 그 관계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판단할 때 그 사람을 잘 보고 판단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큰 교회 장로님이라고 실력 있고 대단한 사람이 아닙니다. 작은 교회 장로님이라고 뭐 초라한 거 아니에요. 중요한 거는 그 중심이 어디에 있느냐는 거예요. 중심이 내가 진리의 말씀 붙들고 있느냐. 그러면 우리는 승리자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이 마지막 시대에 정말 세상에 의해서 타락하지 않도록, 나중에 뒷부분에 가보면 이제 그 뭡니까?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이제 나중에 얘기할게요. 그래서 하여튼 꼭 붙들고 666 짐승의 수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사람의 수. 예. 하여튼 이겨야 되는데, 하여튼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진리로 굳건히 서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